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양돈 산업에도 예상치 못했던 크고 작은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평범했던 우리들의 일상에 많은 변화와 어려움이 닥친 것처럼 우리 양돈 산업에도 많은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조합원 농장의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는 체계적인 컨설팅과 지속적인 교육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로나라는 환경만 탓할 것이 아니라 이러한 사항을 적극적으로 극복하고자 조합에서는 양돈 전문 교육 강의를 만들어 유튜브를 통해서 조합원님들께 보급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제작하는 교육 내용은 시설 환기, 사양관리, 질병 및 차단 방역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국내 최고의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리 조합 양돈 지원실로 연락 주십시오. 강사님과 직접 상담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위기는 기회일 수도 있다는 지혜로운 격언이 있습니다. 시대적인 여건상 유튜브로 준비된 강의가 농장의 생산성 향상을 지키는 기회이자 힘이 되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로 훌륭한 강사님을 모시고 알찬 교육 강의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조합원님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어, 마이크로 티에스의 공수영 대표라고 합니다. 아, 오늘부터 돈사 시설과 환경관리에 대해서 어, 우선 그 가장 관심이 많은 그러한 다섯 개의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어, 충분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 어, 여름철 온도 관리와 습도 관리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고요. 두 번째 주제는 자돈사의 환경관리가 가장 어려운데 이 자돈사의 여름철 환기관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다루게 될 것이고요. 세 번째 주제로는 액비순환 시스템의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장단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주제는 가장 그 관심이 많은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돈방의 똥자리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주제는 사육 면적을 좀 늘려서 돼지를 사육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인 베란다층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주제, 여름철 온도 관리와 습도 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유월이고 점진적으로 칠월 되면은 더워지는 한, 한여름의 혹서기를 경험하게 될 텐데요. 자, 이 여름철의 온도와 습도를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고, 어, 관리하는 방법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에, 그래도 가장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우리나라 여름철의 특징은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고온 다습한 환경이 우리나라 여름철 환경의 특징입니다. 어, 여름철의 온도가 점점 올라가는 지금 우리나라의 아열대 기후를 볼 때, 에, 점진적으로 고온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아울러서 습도가 높아지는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나라 고온 다습의 환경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우리가 돼지를 사육하는 관점에서 해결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부분을, 어, 좀 더 한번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름철의 온도와 습도를 우리가 구분할 때 가장 온도와 습도를, 어, 쉽게 수치적으로 알 수 있는 지수가, 지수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열량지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열량지수는, 어, 현재의 온도와 현재의 습도를 곱한 그 값을 열량지수라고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량지수가, 어, 당연히, 어, 이제 표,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있는 온도와 오른쪽 라인에 습도를 곱하게 되면은 다양한 수치의 열량지수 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열량지수 값이 높으면은 보시는 것처럼 온도가 높고 습도가 높게 되면은 열량지수가 당연히 높게 됩니다. 반면에 낮은 온도와 낮은 습도에서는 열량지수가 낮은 수치로 나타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열량지수는 가능하면은 더 낮은 수치로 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여름철에 우리 돈방의 온도가, 어, 삼십삼 도에 이르렀다. 그 다음에 습도가 구십 퍼센트다. 그러면 여기서 삼십삼 도의 온도와 구십 퍼센트의 습도를 곱하게 되면은 열량지수가 대략적으로 한 이천팔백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천팔백이라는 수치는 우리가 이 도표에서 보는 것처럼 빨간 레드 존이기 때문에 여름철에 어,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열량지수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열량지수를 높인, 낮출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죠. 온도를 낮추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습도를 낮추거나, 가장 이상적인 것은 온도와 습도를 동시에 낮춰주게 되면은 열량지수를 가장 효율적으로 낮출 수 있는 방법이죠. 그런데 온도와 습도를 동시에 낮추는 것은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자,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쿨링 시설이 필요하게, 쿨링 시설이. 그래서 쿨링 시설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것이 현재로서는 쿨링 패드를 쓰고 있고요. 근데 이제 쿨링 패드가 비교적 저렴한 투자를 가지고서 냉 온도를 내릴 수 있는 방법이긴 한데, 문제는 쿨링 패드를 씀으로써 습도를 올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보통 여름철의 습도가 낮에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다가 아침과 저녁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럴 경우에 쿨링 패드를 우리가 해가 떠서 한 낮 동안에는 가동을 시켜도 크게 습을 올리지 않는 그런 시간대지만은 아침 저녁에 쿨링 패드를 쓰게 되면은, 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의 현, 현 습도가 더 올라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쿨링 패드의 단점은, 어, 아침과 저녁 시간에 쓰게 되면은 습도를 올리기 때문에 오히려 열량지수를 높이는 문제가 발생한다. 그래서 이제 쿨링 패드의 그런 한계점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냉방기, 소위 말하는 에어컨 시설을 통해서, 어, 열량지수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어컨의 효과는 온도를 떨어뜨리면서 상대적으로 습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두 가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에어컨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현재 돈방 온도가 삼십오 도인 경우에 냉방기를 써서 한 이십팔 도를 떨어뜨렸다. 그러면은 무려 칠 도를 떨어뜨리는 것이죠. 물론 이제 칠 도를 떨어뜨릴 수 있는 냉방시설의 용량이 충분히 이제 구비가 되어야 되겠죠. 이십팔 도이고, 그 다음에 이십팔 도로 떨어지게 되면은 습, 습도도 당연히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십, 이십팔 도 곱하기 칠십 퍼센트를 하게 되면은 열량지수가 한 천구백육십 정도가 나오네요. 그러면 천구백육십 열량지수는 이제 우리가 이 그, 어, 도표에서 보는 것처럼, 어, 약간의 더위를 타긴 하지만은 그래도, 어, 돼지가 생활하는 데는, 어, 큰 어려움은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열량지수 값을 보았을 때 이천삼백이 넘어가면은 이제 돼지에게 위험한 수준의 그런 환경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천팔백에서 이천삼백 정도는, 아, 이것은 더위 대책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천삼백 이상은 더위를 탄다. 그래서 가장 적당한, 어, 온도와, 온도와 이런 느낌을 가지는 것은 구백에서 천삼백 정도다.
그 다음에 그렇다고 열량지수가 너무 낮게 되면은, 어, 약간 추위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능하면은 열량지수를 구백에서 한 천삼백 정도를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해서, 어, 쿨링 시설과 습도를 조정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온도는 결국은 우리가 어떤 냉방 장치를 통해서 온도를 조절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습도 같은 경우도 결국은 습, 온도와 습도는 밀접한 관계에 있기 때문에 에, 온도를 떨어뜨림으로써 습도를 같이 떨어뜨릴 수가 있게 됩니다. 반면에 이제 쿨링 패드 같은 경우는 온도를 떨어뜨리지만은, 어, 상대적으로 습을 높이는 문제 때문에 이건 사용하실 때 이 습에 대한 부분을 고려해서 그 사용 시간대를, 어, 운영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습도는 얼마가 가장 좋은 것인가? 보통 우리가 겨울철에는 습도가 굉장히 낮은 습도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름이 되면은 습도가 올라가서 굉장히 어떤 그 끈적끈적한 그러한 환경이 조성이 되죠. 그래서 이제 가장 우리가 생활하기 좋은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 습도 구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습도가 너무 낮게 되면은 이제 바이러스가 활동이 왕성해지기 때문에 이 어떤 그 돼지에게 바이러스 질병이 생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된다고 볼 수 있고요. 반면에 이제 습도가 너무 높게 되면은 그 세균이나 곰팡이균이 어, 왕성하게 활동하기 때문에 에, 이제 이런 그 특히 급이기에 남아있는 그 잔료, 어, 사료가 쉽게, 에, 곰팡이균에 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습도가 너무 높아도 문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히려 반대로 겨울철에는, 어, 상대적으로 습이 낮기 때문에, 어, 습이 낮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 바이러스 활동이 왕성하기 때문에 너무 습도를 낮게 가져가는 것도 겨울철의 환경관리에서는, 어, 좋지가 않겠죠. 그래서 이제 겨울철에도 가능하면은, 어, 습도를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할 수 있게끔, 어, 지속적으로, 어, 안개분무 시설을 통해서 가습을 한다든가 아니면 바닥에 물을 뿌려서 습도를 높인다든가 이러한, 어, 습도를 높여주는 이러한 활동이 좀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돼지의 특징은 그 어린, 체중이 적은 어린 돼지는 비-, 비교적 상대적으로 굉장히 따뜻한 온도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이 심부 온도가 예를 들어서 자돈 같은 경우에는 삼십팔 도, 삼십구 도가 항상 유지가 돼야 되고요. 반면에 이제 돼지가 이제 점점 커서 체중이 이제 늘어나면서, 어, 비육돈이 되고 그 다음에 후보돈, 모돈이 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어, 돼지의 체온이 자기가 원하는 체온이 점진적으로 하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자돈 같은 경우는 원하는 온도가, 어, 이십팔 도에서 한 삼십일 도, 어, 요 사이가 자돈들이 원하는 온도가 될 테고, 그 다음에 모돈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적 시원한 곳을 원하기 때문에 에, 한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 정도의 에, 그런 온도를 그 원하게 되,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요, 이 도표에서 보신, 보시는 것처럼 체중과 온도와의 관계는, 어, 반비례다. 체중이 적으면은 온도가, 어, 높아야 되고, 체중이 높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조성하는 환경의 온도가 비교적 낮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 체중과의 온도의 관계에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일 주제가 여름철의 온도와 습도 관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물론 이 부분이 좀 더 연구가 필요한 부분이고 좀 더 우리가, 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관리해야 될 부분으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 그거는 다음 기회에, 어, 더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하기로 하고, 일단 오늘은 일 주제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